음, 안 되나? 안 되는 건가? 오, 됐다! 오, 됐다, 됐다! 오, 됐다, 됐다. 오, 오. <laughs> 아, 이제 그만, 그만! 아, 미아핑 소리가 원래 다운로드 하라고 올려주셨는데, 이게 소리가 다운로드가 안 돼. 미아핑 소리 어디서 다운 못 받나, 이거? 음, 물음표핑 소리. 이건가? <laughs> 우와, 이런 것도 있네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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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<laughs> 어이? 어이? <laughs> 어, 됐다. 이거 한번 넣어볼게요. 오, 됐다, 됐다. 어때? 어때, 어때? <laughs> 어때, 어때? 어때, 어때? 잠깐만, 내가 한번 테스트 해볼게. 자, 지금 멈춰있죠? 물음표. 오, 그냥 물음표도 되네. 어? 뭐야? 잠만. 이거 <laughs> 그냥 채팅 치면 나오는 것 같은데? 제가 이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이거 블링이를 던질 수 없나? 블링이를 던지도록 해줄게. 어구, 너무 큰데? <laughs> 야, 대박 커, 블링이. <laughs> 블링이 너무 큰데? 오늘 한정 링바를 치시면은 저한테 대왕 블링이가 날라옵니다. 음, 아이고! 아, 아파! 아야! <laughs> 아! 아, 아파! 그만 던져! <laughs> 음, 링바 말고 맞추는 건 뭐라고 하지? 퍽? 퍽, 퍽, 퍽? 소리를. 아야, 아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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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야! 어, 손으로 막아볼까? 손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때리지 마세요! 때리지 마세요! 내가 막아볼게, 손으로. 던, 던, 던져줘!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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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던져줘! 빨리 던져줘! 아무도 안 던져줘! <laughs> 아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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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